모르겠지만 어쨌든 100g이라는 무게, 다시 한번 질문. 100g이 사람이 들기에는 가벼운 무게입니까? 무거운 무게입니까? 아, 그건 뭐 당연히 가벼운 무게죠. 자, 그러면 100g짜리 물이 들어있는 컵을 제가 이렇게 들고 있겠습니다. 여러분 한 10초 정도 들고 있으면 제 팔이 어떻게 아플까요? 들고 이미 10초 지금 넘은 것 같은데. 100g이라는 무게는 매우 가벼운 무게니까 당연히 그걸 들고 있는다고 해서 아프지는 않죠, 당연히. 이렇게 들고 있을 뿐이죠. 자, 여러분, 그런데 10초를 넘어서서 1시간 들고 있으면 어떻게 된다? 1시간 들고 있으면? 어우, 팔이 지릿지릿하죠. <laughs> 막 이러면 쏟아질 것 같으니까 딱 벌 들고 있어야 되니까 더 막 팔이 막 아프고. 여러분, 1시간을 넘어서서 10시간 들고 있으면 어떻게 돼요? 10시간 들고 있으면? 아, 짜증난다. <laughs> 맞습니다. 팔이 떨어질 것 같고 막 정말 짜증나겠죠. 너무너무 무겁다. 중요한 건 뭐예요? 10시간 들고 있으나 1시간 들고 있으나 10초 들고 있으나 아, 물의 무게는 똑같다라는 거죠. 우린 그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무거울 때는 어떻게 하면 돼요? 어떻게 하면 돼요? 너무 무겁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아, 그럼 내려놓으면 돼요. 이렇게. 사실 이게 굉장히 간단한 건데 이게 평상시에는 우리가 이것을 또 알고 있지만 실제 그 상황이 됐을 때 이게 잘 안 된다는 거죠. 똑같은 예로 물이 아니라 스트레스라 생각하고 여기 스트레스가 딱 들어가 있어요. 그럼 나한테 차 있는 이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서 간단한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아, 내놓으면 더 쉽게 쏟아부어버리면 없어지잖아요, 스트레스가. 그냥 그러면 이제 스트레스가 아, 이제 없다, 해방. 문제는 쏟아붓고 나니까 조금 있다가 스트레스가 또 차 올라온다. 어? 이상하네? 쏟아부어. 또 차 올라와. 쏟아붓고. 무슨 이게 옹달샘도 아닌데 쏟아붓는데 조금 있으면 계속 차 올라옵니다. 쏟아붓고 차 올라오고 쏟아붓고 차 올라오고. 이게 뭔 소릴까요? 스트레스라는 건 예를 들어 우리 직장 내에서 발생하는 게 아니라 언제 어디서든 늘 그림자처럼 나를 쫓아다니는 것. 가정에서든 직장에서든 또 다른 사회생활에서든 늘 스트레스가 발생한다라는 거죠. 이것은 아니 성인군자를 하더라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발생하지 않을 수는 없어요. 문제는 이제 그 다음이죠. 스트레스가 누구한테나 발생하는 건데 그 이후에 발생하고 있는 이렇게 들어가 있는 이 컵에 들어가 있는 스트레스를 어떻게 대응하느냐의 차이. 다시 말하면 한 10초 정도 들고 있으면서 아 이거 어떡하지 고민하고 팔이 아프면 내려놓을 수 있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한 10시간 동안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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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고 있는 케이스도 있더라는 거고, 대체로 많은 사람들은 스트레스가 발생하고 너무 힘든 일이 있을 때 행동 양식이 어때요? 아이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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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다는 겁니다. 안 그래도 스트레스 받아서 머리가 아픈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계속 들고 있으니까 팔까지 아프네. 아, 이거 가중돼 버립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것을 내려놓으면 간단하게 해결된다는 걸 알고 있지만 이런 발상의 전환이 평상시에는 알고 있어서 쉬울 것 같지만 옆에서 조언하기는 쉽지만 실제로 딱 닥치는 순간 이런 발상의 전환이라는 게 잘 안 된다. 말하자면 어떤 정체가 일어났을 때 뭔가가 막혀 있을 때 그것을 돌파하기 위해서 내가 어떤 생각을 딱 해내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되더라는 거죠.